오늘 말씀은 왜 겸손히 우리가 기도하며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축복해 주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교만한 자는 그가 누구이든 간에 하나님이 대적합니다. 교만은 마귀의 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를 하셨는데 저는 계속해서 지금 17번째 겟세마네 기도를 지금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주님의 십자가를 앞에 두고 그 모든 자기 사역과 삶을 다 내려놓고 이제 마지막 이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되거든요. 그 십자가를 앞에 두고 얼마나 기도했습니까? 십자가는 우리 앞에 다가올 현실이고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이지만 그 십자가 앞에 반드시 시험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향할 때 반드시 앞에 시험이 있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시험 속에 사는데 예수님이 어떤 시험을 당했냐면 26장 67절에 보면 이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혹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가로되 그리스도냐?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무섭죠? 주님이 얼굴에 침 뱉음을 당했어요. 주먹으로 얻어맞았어요. 손바닥으로 주님이 때렸어요. 인간이 하나님을 때린 겁니다. 그러면서 조롱합니다. 종종 우리가 시험 당할 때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네가 그렇게 해놓고 네가 예수 믿는다고 생각해? 네가 크리스찬이야? 그렇지? 네가 믿는 사람이야? 하고 우리도 조롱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겟세마네 기도는 뭐냐면 겸손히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이 무서운 시련 앞에서 앞으로 다가올 이 거대한 이 십자가의 시험 앞에서 이겨내기 위해서 겸손히 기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26장 37절 베드로와 세베대 두 아들 데리고 가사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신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라. 나 함께 깨어있으라. 조금 나아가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이게 십자가가 쓴잔이고 고통이고 죽음이라 할지라도 아버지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그 대신 이 처절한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내가 주님을 부인하지 않게 도와줘. 아버지를 부인하지 않고 아버지 앞에 원망 불평하지 않고 능히 이겨낼 수 있도록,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마음속에 큰 평안과 안정된 마음과 이 확신을 얻을 때까지 우리 주님도 기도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신앙생활하면서 앞에 있는 일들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면서 우리의 염려, 걱정, 근심을 가지고 기도할 때 주님이 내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음성을 들을 때까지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에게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바울사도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처럼 넌 나를 본받으라. 오 주 예수여, 우리 모두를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이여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일생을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시험을 당했고 승리할 때도 있고 넘어지기도 하고 패배하기도 하고 처절하게 패배하기도 하고, 우리는 주님이 원하는 만큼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원하는 만큼 겸손하지도 못했습니다. 순종하지도 못했습니다. 오 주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함 기도했습니다. 아멘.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세상에 살면서 우리 앞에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자녀 교육 문제라든지 그 미래를 준비하는 문제라든지 사역이라든지 가정생활이라든지 많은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스스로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우리 인간이 삶에 겪는 여러 가지 문제들 속에서 어떤 사람은 처절하게 패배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승리하기도 하고 아예 포기해버린 사람도 있고, 우리 크리스찬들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내 자신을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가 승리자가 되어야 돼요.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세상에 살면서 우리 인간이 살면서 가장 기쁜 것이 뭐냐면 자기를 발견하는 거예요. 인생에서 자기를 발견하는 것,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없습니다. 살면서 자기 자신을 몰라요. 사람들은 정확하게 자기를 몰라요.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네 자신을 알라고 그랬잖아요. 진정으로 자기 자신을 알면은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인간이 살면서 어떤 사람이 겸손히 기도하며 사냐면은 자기를 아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한 네 가지 정도를 알아야 돼요. 나는 죄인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언제부터? 모태에서부터 조상 대대로.
어느 목사님은 그렇게 말씀하셨더라고요. 인간은 모태서부터 조상의 죄에 중독돼서 나온다. 건들면 건들면 인간은 죄인입니다. 모태서부터 인간은 죄로 중독돼서 죄를 안 지을 수가 없어요. 인간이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구나, 이걸 깨닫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베드로가 어떻습니까? 고기를 잡았는데 밤새도록 못 잡았어요. 근데 예수님이 나타났어요. 바닷가에 오셨어요. 배를 저 깊은 데 그물을 던지라고 했어요. 그때 잡을 때 느낌은 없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한번 던져보려 합니다 하고 던졌더니 고기를 확 그물에 잡은 거예요. 너무 기뻐할 줄 알았는데 베드로는 예수님을 좀 우습게 여겼거든요. 목수의 아들이었고 목수였으니까 거기서 무릎 꿇고 그 어획량이 많은 그 순간에 주님 베드로는 엎드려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나를 떠나소서. 얼마나 멋집니까? 나를 떠나소서. 자기가 얼마나 죄가 많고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하고 얼마나 어리석은 존재이고 얼마나 무능한 존재인가를 거기서 한 사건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알았냐? 이제 나를 따라오너라. 네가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아멘. 그러나 자기를 알 때, 아, 나는 누구에 의해서 다스려야 되는가? 성령님이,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 진리에 의해서 내가 다스려져야만 찬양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에녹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있잖아요. 하나님을 기쁘게 했잖아요. 여러분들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내가 원하는 사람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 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왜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고 말씀 공부하고 또 막 전도도 하고 왜 그렇습니까? 내가 원하는 사람 되고 싶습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지금 우리 주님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라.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라. 창세기 1장 26절에 보면 하나님이 1장 26절 가라사대 시작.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끼는 모든 다스리라 하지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아멘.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을 때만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우리는 이제 그 이후로 타락했어요. 인간이 타락했으니 하나님의 형상이 깨져버린 겁니다. 이제는 우리는 뭐냐, 구원을 받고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형상으로만이 축복받게 돼 있어요. 남자 여자도. 그러나 사람들은 다 뭡니까? 외모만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외모로 사람 판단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의 학벌이 어떠니, 그의 뭐 모습이 어떠니, 키가 크니 적니, 뭐 집안이 어떠니, 이거는 하나님하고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은 뭘 봐요? 사람의 마음을 보십니다.
아멘.
사도행전 나오잖아요. 다윗을 보시고 주님은 뭐라 그랬어요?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합한 자라. 내가 하나님 내 뜻을 다 이루리라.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고 이스라엘의 통일 왕국의 왕이 됐잖아요. 왕이. 그런데 그가 어떻습니까? 마음이 합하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마음하고 합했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그래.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왕이 되려고 생각도 안 했는데 하나님이 그를 어떻습니까? 기름 부어버린 거예요. 그때부터 시작해서 다윗은 어땠습니까? 가족에게 버림받고 장인에게 버림받고 부인에게 버림받고 모든 가난과 고난과 역경을 겪으면서 누구 의지하고 살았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요. 준비 안 된 사람이에요. 단지 짐승들 데리고 그 아버지 책임감 속에서 동물들을 다스리고 있었지, 그가 사람을 리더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온갖 시련과 역경을 통해서 그가 연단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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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그는 견뎌내서 왕이 될 것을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충성된 마음을 보신 겁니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합해야 돼요. 마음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영혼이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조금 하나님 은혜가 베풀어져 조금 잘 되다 무너져야 안 무너져요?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형상이 있을 때 제자훈련도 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형상이 있을 때 재생산, 생명 번성도 할 수 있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재생산해 낸단 말이에요. 그래, 우리 교회 사역도 뭐냐면 성도들을 하나님의 구원받은 사람은 그 영혼이 하나님의 형상이 되는데 초점을 맞춰야 돼요. 그 영혼이 더럽고 그 영혼이 교만하고 불순종하고 악이 있고 욕심이 있고, 이거는 저 사람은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 회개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왜? 자, 보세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보세요. 창세기 6장을 봐보세요.
6장 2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은지라. 5장 봐보세요. 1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아담의 자손의 계보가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1절 사람을 창조할 때 하나님 형상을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 그들이 창조된 날에 하나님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었습니다. 아담이 130세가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고. 하나님 형상이 무슨 형상으로 바뀌었어요? 사람이에요. 여러분 한번 질문해볼게요. 여러분 닮은 자식들 되면 좋겠어요? 여러분 누구도 자기 자신을 몰라요. 자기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사람은. 그렇죠? 나는 우리 자녀들이 나를 정말 안 닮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대로 어떤 인간이 타락하고 타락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이제 아담의 이제 후손들이 점점 타락한 시작인데 누구 닮았어요? 이제 하나님 안 닮은 거예요. 이제 자기들 닮은 거예요. 사람의 형상이 돼서 그래서 이제 거기서 네피림이 나오고 거인들이 나오고 그리고 노아 때 보니까 건질 사람은 딱 한 사람이 있어요. 노아. 특별히 그 6장 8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의 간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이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러니까 인간의 생각 계획이 모두 악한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암으로 하면 암이 다 퍼져버린 거예요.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7절 시작. 가라사대 내가 창조한 사람 내가 지면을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새까지 그러리라. 이는 내가 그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라 하시나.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여러분 이게 뭐냐면 사망에 이르는 죄입니다. 완전히 그 사람의 영혼을 다스리지 못해가지고 말과 그 생각과 그 계획조차도 악한 것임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안 되겠다, 쓸어버리겠어. 그래서 죄가 관영했는데 딱 한 가정, 노아의 가정. 노아의 가정도 뭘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더라. 누가 은혜 베풀었어요? 하나님께서 그의 후손들을 위해서 이 한 사람을 선택해 주신 겁니다. 9절 시작. 노아의 사정이 이러하니라. 노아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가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 함, 야벳이라. 아멘.
그 캄캄한 세상 어둠 속에서도 노아는 하나님의 앞에 의인이요, 완전 성숙한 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앞으로 이 세상 물로 심판한다, 방주를 준비하라, 이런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성령이 실제가 되고 여러분 안에서, 아멘. 부활하신 주님이 실제가 되고 잠자고 싶어도 주님이 일어나 일어나 깨어서 기도하라 기도하라, 어? 성령님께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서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제자훈련 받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기도에도 나오고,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서 우리가 말씀을 따라서 살려고 하고 기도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없으면 기도할 수도 없고 전도할 수도 없고 사랑할 수도 없고 좋은 가정을 세울 수도 없습니다. 끝까지 노아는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왔다는 겁니다. 자신을 알아야 돼요. 내가 지금 누구를 닮아가고 있는가? 하나님 형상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셨는데 그리스도를 따라서 겸손하게 주님만 의지하고, 누구만 의지하고? 주님만 의지하고 성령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한번 성장해 보세요. 이게 위대하게 성장한지. 이 세상에 많은 크리스찬들을 만나봤어요. 한국의 크리스찬도 보고 미국의 크리스찬도 만나보고, 예, 캐나다에서 만나봤지만 여러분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기가 중심이 돼가지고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하고 내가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를 따라서 성령을 따라서 쫙 다윗처럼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장하는 사람하고 다릅니다, 여러분. 얼마나 멋지게 보이고 아름답게 보이고 그리스도가 쫙 내 영혼에 퍼져 있어요. 그리스도 형상으로 충만되어 있어요. 그 사람 미워하지도 않아요. 비판하지도 않고 판단하지도 않고 교만하려고 생각도 안 해요. 왜냐하면 내 영혼이 이미 고쳐져 버렸기 때문에, 변해버렸기 때문에. 그게 뭐냐, 마태복음 8장에 팔복인 거예요. 영혼이 겸손하고 온유하고 눈물을 흘릴 줄 알고 애통해 할 줄 알고 영혼이 깨끗하고 정말 그 사람들과 싸우고 다투는 그 욕심으로 인해 다투는 것이 아니라 피스메이커가 되고, 그렇잖아요. 욕심이 없으니까 피스메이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진리 때문에 십자가를 져야 될 진리 때문에 순종해서 핍박받았다도 기뻐하고, 우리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을 따라가고 있는 성도들이 지금 이 시대가 말세 지금 지말에 봐야 지금 환란 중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저기서 환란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시대 정신을 딱 빠르게 따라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이 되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야 돼요. 누구도 의지하지 말아야 돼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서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은 처음부터 시작해서 주님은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 아버지하고 교제하면서 모든 일을 해결했어요. 그래, 어머니 아버지가 없어서 그렇게 가난과 역경 속에 성장했어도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기도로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가. 여러분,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킨 분이 주님이시에요. 그리스도시에요. 성령님이십니다. 조금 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무엇이 부족하고 없고 힘들어도 걱정 마세요. 우리 주님이 어떻습니까? 모든 생애 속에 주님 한 분 아버지와 함께 교제하면서 시간만 나면 기도하시고 일 끝나면 기도하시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 인도를 받고 또 일하고, 이게 크리스찬의 삶이에요. 마지막 십자가 앞에서 주님은 처절하게 마지막 영적 전쟁을 통해서 부활의 영광으로 인생이 끝난 겁니다. 가장 먼저 주님과 동행할 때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십자가와 구원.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 내 힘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약하고 허물 많고 조상 대대로 죄인들이 구원받아야 돼요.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십자가에서 뭐냐, 주님의 우리의 죄에 대한 구원이 끝났다고 얘기합니다. 아멘. 부활은 승리예요. 승리. 아멘. 십자가의 죄 사함의 복음이 이미 다 끝났다. 그럼 부활은 무엇이냐? 부활은 무엇이냐? 그분이 모든 사람들이 십자가에 죽었지만 부활은 그분이 바로 누구냐? 구약에 예언했던 메시아다. 그걸 확증해 준 겁니다. 그 부활은 무엇입니까? 예수님 개인적으로는 이 부활을 통해서 하늘과 땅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 됐습니다. 아멘. 개인의 영광입니다. 그러니 부활은 뭡니까? 우리의 동행을 이제 살아계신 주님 동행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부활은 우리의 미래의 영광인 겁니다. 구원은 십자가에서 끝난 겁니다. 예수의 보혈로 끝난 겁니다. 극장에 예수님 십자가를 앞두고 있는데 그 뭐냐, 이사야 53장 5절 말씀을 예언 성취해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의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으면 나음을 입었도다.
하나님께서 우리 죄악을 다 담당시켜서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내가 죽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 회복의 출발이 뭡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겁니다. 여러분, 자아숭배, 오늘부터 철저하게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상을 만들어서 깎아서 우상을 막 돌로 만들고 뭘로 만들고 우상을 만들어가지고 어떻습니까? 그 우상을 다 그 앞에 경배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이 말세에는 뭐라고 사람을 숭배한다고 해서 사람 숭배. 그래서 사람 숭배가 지나쳐가지고 이제는 아이돌이라는 우상이라는 말까지 그대로 써요. 그대로. 그래서 그 아이돌을 막 경배하는 거예요. 전 세계가 경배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이 점점 없어져 버려요. 사람이 하나님의 위치에 올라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축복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사람에게 점점 점점 복을 주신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얼마나 자기중심적이었습니까? 태어날 때부터 시작했는데 자기중심적으로. 먹을 때도 내 것, 응? 밥이 많은 건 내 것. 그 밥상을 보고 누구의 밥에 달걀 후라이가 올라갔는가? 응? 그걸 봐가지고 그것 때문에 또 이제 다투고 싸우고, 또 이제 동생 또 옷 가지고 싸우고, 이런 과정 속에서 계속 자기 자신이야, 자기 자신. 그런데 주님은 자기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 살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따라서 여러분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형상이 얼마나 여러분을 멋지게 아름다운 사람으로 변화시키는가 보시라 이 말이에요. 예수님도 너무 큰 시련 앞에서 하나님 했던 예수님도 겸손히 엎드려서 기도했습니다. 내 원대로 하고 싶은데 아버지, 아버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자가를 내가 쳐서 이제 내가 마지막 하나님의 뜻인 인간 구원을 위해서 마지막 죽어야 되는데 주님, 내가 아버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이런 굴복된 마음, 아멘죠? 굴복된 영혼. 그래 우리가 어떤 환경 속에서도 오늘 우리가 분명히 겸손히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에게 쓰임받기 위해서, 내 속에 있는 악이 다 빠져나가버리고 악독과 악과 미운 감정과 그 뭐 조급하고 믿지 못하고 그 의심하고 이 모든 것이 쫙 빠져버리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실 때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반복해서 기도하면서 그 내일이면 이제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야 되는 그 무서움과 불안과 심리적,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육체적으로 얼마나 무섭고 두렵고 떨렸겠습니까? 오죽했으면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얼굴을 땅바닥에 대고 기도했다. 여러분, 땅바닥에 얼굴 대고 기도해 보신 적 있습니까? 완전히 굴복된 마음으로 아버지, 아버지, 그 땀이 핏방울이 되듯 기도했단 말입니다. 그러나서 저희 앞 끝까지 기도하면서 응답을 받은 겁니다. 마음에 평화가 온 겁니다. 이제 제 생명을 포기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 땅 살면 자기 생명을 포기해버리면 자유함이 옵니다. 인간의 가장 중요한 것이 뭔지 아십니까? 인간의 마음속에 가장 끝까지 여러분 붙잡고 있으면서 여러분이 정말 요구하고 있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인간은 자유를 그리워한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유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여러분이 진리 안에서 자유롭게 되는 것, 그 자유를 그 인간은 그리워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면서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고 살았지만 그래도 그 환경과 어려움 속에서 다 하나님 물고기를 준비해 놓으시고 그런 환경을 준비해 놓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래서 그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빚어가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남편이 잘해주든 못해주든 내가 좋은 일이든 없든 간에 그 어려운 일 같으면 십자가 내 앞에 있으면 어려운 계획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반복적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까지 기도하면서 마음의 평안을 얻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사람들 앞에 나갈 때는 어떻게 샬롬 해야 돼. 다시 해보세요. 샬롬, 샬롬. 그 기도를 안 하면 주님께 그냥 시험에 들지 않아요. 기도를 엄청나게 기도해서 모든 문제를 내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신 주님께서 자식도 변화시켜 주시고 교회도 부흥시켜 주시고 교회도 풍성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그렇게 해달라 기도하면 우리 얼굴이 안 바뀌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그렇지 않다면 내 얼굴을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 너무 지쳐서 힘들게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만큼 일이 많고 어려움이 있으면 그 일 자체가 예배가 되게 하시고, 아멘. 그거 만들면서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 주시고, 그럼 모든 것이 하나님 예배며 하나님께 교제하며 소통하며, 그러면 내 영이 그 일을 통해 더 잘 돼, 안 돼요?
마지막으로 히브리서의 말씀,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더니라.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그러니까 우리가 초점을 누구에게 맞춰야 돼요?
하나님,
초점을 주님께 맞춰. 이제 모든 환경, 사건과 모든 환경을 누구하고 같이 상의하면서 살라고요? 누구하고?
하나님.
하나님과 상의하면서. 그리고 여러분 무거운 짐은 하나님 앞에서 다 맡겨주고 정말 주님 앞에 고백되어지면서 사람들 앞에서는 밝은 모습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라도 밝은 모습으로 살아가시기. 우리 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 됩시다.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됩시다. 우리 하늘교회 이름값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땅에 속한 자가 있고 하늘에 속한 자가 있어요. 하늘에 속한 자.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늘에 속한 자로서 정말 주님과 함께 살면서 먼저는 여러분의 마음을 일구시기 바랍니다. 생각나는 것, 경험했던 모든 걸 가지고 왜 그랬습니까? 왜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보면서 그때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거 다 깨달으면서 너희 여러분의 과거를 정리를 해야 돼. 정리. 집도 정리 안 됐으면 지저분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과 과거와 모든 지식까지도 정리를 하게 해달라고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도와주셔서 내 인생이 정리가 되고, 아, 인정할 것 인정하고 회개할 것을 회개하고 감사할 것은 감사하고 그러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 되기 원합니다. 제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